하나 둘 셋! 안녕, 현솔입니다. 자, 오늘 해볼 것은 무엇이냐? 저번 영상에서 제가 리메이크 아우솔 미드로 한번 체험을 해봤었는데요. 정글 아우솔도 생각보다 좋고 재밌어 보이더라고요. 그렇기 때문에 또 저 현솔 바로 또 정글 아우솔도 해봐야겠죠. 그러면 정글 아우솔 바로 가보도록 합시다. 가시죠. 이번 판은 유성 아우솔. 일부러 배리어 한번 들어봤고요. 약간 벨코즈 느낌으로 해보고 싶어서.
잠깐만! 분명 현솔님이 정글 아우솔 한다고 했는데 정글 아우솔은 어디 간 거지?
엄마! 아, 잠깐. 패배. 그냥 미드 아우솔을 해야겠다. 근데 1레벨에 2 찍는 게 훨씬 좋은 것 같아. 2가 생각보다 mana도 얼마 안 달아가지고. 요런 느낌? 확실히 이 스킬로 라인 푸시하니까 좀 할만하네. 아, 개 아깝다. 이제 어느 정도 적응한 모습. 아, 잘못 썼다. 잡긴 했다. Q 끊자마자 W도 끊으면 Q에 쿨 걸려서 바로 못 쓴다고요? 근데 나 그거조님 말 무슨 말인지 알아. 이게 Q를 총 3번 쓸 수 있거든요, 님들. 이렇게 Q를 한번 쓰면 이게 쿨 타임이 돌잖아요. 그때 W를 쓰면 Q쿨이 초기화가 되거든? 그러고 이제 W에서 내려오면 또 Q쿨이 초기화가 돼요. 보여드릴게요. Q를 쓰다가 끊으면 Q가 도는데 다시 또 생기고 다시 또 내려오면 또 Q를 또 쓸 수 있는 이런 겁니다. Q를 3번 쓸 수 있어요, 이렇게. 이해하셨나요, 여러분? 근데 이제 그거조님 말이 W에서 Q를 쓰고 Q 초기화가 안 됐을 때, 그러니까 이렇게 쓰고 이 잠깐에 저 잠깐 쿨 돌잖아요. 저때 Q가 끊겨버리면 쿨 타임이 돈다, 이 말씀인 것 같은데 이거 아주 중요한 부분입니다. 헉! 이제 부시에서 암살을 노릴 수 있어.
간다! 앙. 오, 이러면 좀 수성이 좋은데? 아우솔? 애니비아급은 아니지만 약간 unlucky 애니비아죠, 이 스킬이. 자, 보여드릴게요. 이거 킬각 잡는 방법. 그냥 날아갑니다. 어? 깡딜, 깡딜, 깡딜. 처형! 너무 세. 잘 크니까 그냥 개사기인데? 어딨어? 딱대. 맞았는데? 아! 에이! 이야! 너! 따라가!
Nope.
까베. 이제 부시에 숨어서 집을 갈 수 있다. 부시에 숨어서 집을 갈 수 있다! <laughs> 그게 안 되는 것 같아. 어, 뭐야, 저게 가짜였어. 말도 안 돼. 뭐야, 저게 가짜였어. 말도 안 돼. 일로와. Pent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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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enta! Quadra! Penta penta! 어디 갔어 penta! Penta 줘! <laughs> 여기! Penta 줘! 가봅시다가 아니라 걔 kill각인데? 와, 뭐야! 이 하나 딱 던져놓으면은 처형이 되겠죠? 바로 또 다 따라가면서 어, 뭐야? 응?
어?
오, 이거 뭐야? 뭔 버그야? <laughs> 자, 잠깐만! 아우솔! 야, 뭐야! <laughs> 아우솔 뭐해? 왜 땅속에서 헤엄쳐? 야, 이 개지렁이야? 아니, 뭐야? 감정 표현 쓰면 어떻게 되지? <laughs> 헤엄치기, 헤엄치기. <laughs> 아, 스킬 쓰니까 풀리네. 뭔 버그냐, 이건. 개웃기네.
강화공 만들고 한 3인공 받고 아우솔 처형 그렇게 해줘.
강화궁 만들고, 뭐야, 여기 연출팀 있는데요? 강화궁 만들고 한 3인궁 받고 뭐 아우솔 처형 뭐 그렇게 하죠. 얘 뭐해? 아, 자, 배우님들 <laughs> 미드로 모여주세요. 아, 예. 한번 해봅시다. 자, 그렇게 만들어지는 현솔의 중국 틱톡식 감성. 자, 레디 큐. 자, 갑니다. 자, 아, 이거 한타각 너무 좋은데? 한타각 너무 좋은데? 날아가면서, 자, 천상 강림! 이 스킬 깔아주면서, 와, 시원하다! 이거 뭐야? 처형 뭐야?
퍼포먼스 회전 회오리 날아가면서 회전 회오리. <laughs> 애들 따라오는 거 뭐야, 너무 귀여워. 이제 와, 딜량 76,000. 유성으로 넣은 딜이 6,600이에요. 아, 미드 유성 아우솔 나쁘지 않네요. 여는 스타트 하면은 초반에 라인 푸시가 너무 힘들 것 같은데. 근데 확실한 건 대천사 섞어가는 거 나쁘진 않을 것 같아요. 근데 영겁의 라일라이가 확실히 뭔가 안전성이 더 좋다 해야 되나? 템도 빨리 뜨고. 예. 로아 필수인가요? 아니요, 아니요. 로아 말고 루덴 같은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아무튼 이번 판 유성 아우솔 야물딱지게 한 것 같고요. 이번에 유성 한번 들어봤는데요. 유성이 생각보다 잘 컸을 때 기준일 수도 있긴 하겠지만 이 정도면 못 컸어도 2000에서 3000은 넣었을 것 같다. 유성 아우솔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리메이크 돼서 본채널 넘어오면은 유성 아우솔로도 한번 빌드 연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오늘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 영상에서 만나뵙도록 하겠습니다. 유바!